오르비에토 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버스를 타면은 치비타 디 바뇨레조라는 이제 옛날 되게 없어져 가고 있는 도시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도시라고 하기에도 이젠 좀 애매하죠. 이제 거기로 가는 버스를 타고 탈 수 있다고 해서 여기서부터 한번 버스 타고 차, 가보겠습니다. Scusa, uh, dove, dove la stazione dell'autobus per uh, Civita di Bagnoregio? 아, 예, grazie. 저기에서 타면 된다고 하는데, 어우 추워. 와, 뭐야, 왜 이렇게 추워? 여기 지금 한 십팔 도? 그, 그렇다는데, 와, 여기 반바지 입고 갈 곳은 아닌데? 어딘지 모르겠는데? 어디서 타야 되냐 이거? 카페 같은 곳에서 티켓을 이렇게 사면은 버스 탈 수 있어요. 이게 한, 한 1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버스에서 내리고 이제 조금 걸어가야 되네요. 한 십 분 정도 이제 걸어가면은 아마 나올 건데, 이거 한, 한 시간 정도 타고 왔는데 기사 아저씨가 <laughs> 엄청 밟으셔가지고 또 시간을 좀 많이 단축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타고 오는 동안에 어, 전혀 심심, 심심하지가 않았던 게 풍경이 너무 <laughs> 좋아. 그냥 말도 안 돼요 그냥. 와, 그냥 오르비에토 자체도 너무나 멋진 도시였는데 거기 안에는 제가 관광을 못 하거든요. 아, 여기 치비타 가는 길이라고 지금 이렇게 써줬네. 이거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지나가다가 갑자기 물통들이 있어가지고 저게 뭔가 봤더니 저기다가 물 채워놓고서는 이제 강아지가 오줌 싸면 저걸로 닦으라고 <laughs> 저렇게 공유해 놓은 거더라고요. 저는 물 필요한 사람들 저기서 갖다가 이제 먹으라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 먹으면 큰일 나는 거였네. 이태리가 되게 잘 돼 있는 게 저 물이 그냥 여기저기서 다 나와요. <laughs> 지나가다 보면은 그 물, 물 뜨는 곳, 물 주는 곳, 그것도 이제 탄산수로도 받을 수 있고, 여기 오실 때 막 물을 계속 사 먹지 마시고, 왜냐면 그것도 비싸니까 이제 물 다 드시고 나서는 이제 병을 버리지 말고 계속 들고 다니면서 거기다가 이제 물 채워가지고 다니는 게 훨씬 효율적이더라고요.
부럽다. 나도 차 타고 갈래. 와, 님들 저기 보이죠? 와, 저겁니다. 저게 점점 양옆으로 깎이고 있대요. 그래서 사실상 계속 없어지고 있는 도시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저희 살아있을 때는 안 사라지긴 하겠지만 여기까지 보는 건 공짜인데 들어가려면 오 유로. 오 유로 내고 들어왔습니다. 와, 진짜 말도 안 되게 멋있다. 이게 뭐냐 이게. 와, 와, 진짜. 와, 어떻게 이래? 포도밭도 보이고. 어떻게 이런 데 살 생각을 했지? 아니, 아무리 침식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원래부터 이렇게 생겼다는 거 아니에요, 여기가. 와, 진짜 무슨 게임에 나오는 거 같네, 영화. 아, 죽겠다 씨. 아이고, 아이고. 아니, 오늘 첫 번째 일정인데 이거 큰일 났네. 아휴, 짐 두고 올걸. 아, 다 왔습니다. 이따 이따 자석이나 자겠다. 아휴, 힘들어서 멘탈이 힘드니까. 화이팅. 자, 보십시오. 이제 이쪽 지방을 오면은 햄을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따가 갈 이제 몬테풀차노에서도 살라미를 먹을 거지만 여기도 지금 파니니를 파네요. 그래서 좀 아침 식사로 이거 하나 먹어볼게요. 근데 어제는 프로슈토 먹었으니까 뭐 먹어볼까? 맨날에 저건 뭐지? 포, 포카, 포카치아? 포카치아 그거 말하는 건가? Scusa? Posso comprare panini?
Sì, due minutini e organizzo.
Porchetto.
Porchetta?
Porchetta, sì.
Guarda, due minuti e la faccio subito.
Sì, sì.
Uno? One?
Uno, uno. 여기서는 오 유로인데 어제 거기 십, 십오 유로? 아군요? 거의 말도 안 되게 비싼 거였네. 아, 관광, 관광지였으니까. 거기가 판테온 옆이었거든요. 거의 삼분의 일 가격인데. 와, 돼지 몸통에서. 모르겠다.
Porchetta.
아, 지금 여기 인터넷이 잘 안 터져가지고 제가 돼지고기 같아가지고 시켜봤거든요. 와, 소리 봐.
Ok?
오케이.
Ok?
네, grazie.
Grazie, grazie a lei.
Grazie mille. 이제 이걸 어디서 먹을까? 아니, 아까 뭐 까만 거 들어가가지고 아니, 무슨 내장까지 주는 건가 했는데 내장이 아니라 이거 다 향신료였습니다. 허브랑 로즈마리? 와, 향이 너무 좋은데 이거?
이게 뭐야? 내 거야? 우와. 음? 와, 근데 돼지고기가 바삭해요. 와, 진짜 바삭바삭해. 제가 돼지 껍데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와, 좀 말도 안 돼. 너무 맛있다. 와가지고 먹는 게, 와, 이 음식들이 너무 잘 맞아요, 저랑. 너무 맛있고. 와, 이거 향신료가 뭐지 이게? 음, 어, 너무 맛있다. 야, 여기 풍경. 야, 이거 보면서 식사하는 거. 캬, 이거지. 이게 반찬이지. 아, 여기 딱 좋다. 뭐야? 너 뭐야? 내 거야. 저리 가라, 내 거다. 에? 응? 내 거야. 응, 알았다. 어. 나 이거 안 줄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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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짜서 먹으면 안 돼. 짠 거 먹으면 안 돼, 너. 음. 아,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어. 음. 어. 아, 이태리 고양이 이렇게 애교가 많아? 근데 이건 못 줘. 내 거야. 아, 개미가, 개미가 빵 조각 가 들고 간다. <laughs> 개미가 빵 조각 들고 가고 있어. <laughs> 아, 여기 앉아있으니까 자연이랑 진짜 하나가 되고 있네요. 아, 이거 너무 좋습니다, 이런 거. 아미고. <laughs> 응. 왜 그래? 나 쫓아냈어. 아미 있게. <laughs> 다음에. 예. <laughs> 안 하면 화내. 응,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해야지. <laughs> 열 시네요. 제가 열두 시 반 기차라서 그 전까지는 오르비에토까지 가야 되는데, 그 다음에 여기 관광 좀만 더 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돌아볼게요. 갑자기 경사진 길이 거의 지금 끝으로 가고 있거든요. 자르디노 델 포에타. 뭐 시의, 시의 정원? <gasps> 뭐야 저거. 와, 나 이거 안 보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씨. 와, 씨.
아, 여기 돈 내고 들어가는 곳이구나. Quanto custa? 에, Uno?
Un'offerta libera.
아, sì, 오케이. 제가 님들 대신에 돈 내고 들어왔습니다. 어떤지 한번 보세요. 아, 씨, 장난 아니네. 오, 망원경도 있어. 안 되네. 이게 뭐지? 이게 뭘까? 뼈가 있, 뼈가 뭐야, 무섭게. 저장고? 어, 와인 저장고인가 보네. 우와, 저장고인데 풍경이 뭐. 아이고. 아, 그래서 여기 와인병들이 이렇게 있군요. 아, 여기 또 뭐 올라가는 것 같다. 우샤, 우샤, 우야. 아, 여기네. 와, <laughs> 좋네요. 아, 우와. 아, 이제 진짜 치비타 가봤다. 치비타 돼지고기도 먹고 풍경도 봤고 이제 몬테풀차노로 떠날게요. 아, 이제부터 택시를 잡아야 되는데 돈 좀 쓰겠습니다. 어떻게든 이제 거기까지 가야 돼가지고 아저씨한테 물어봐야겠다. Posso chiamare un taxi da qui a Orvieto?
Sì, sì.
님들 택시 사십오 유로인가 나와가지고 한 칠, 팔만 원? 택시비로 제가 꼬아서 못하겠습니다. 걸어갈게요. 버스를 한 시간 반 기다려야 돼서 그냥 근처 카페 왔습니다. 이탈리아 온 지 삼 일 차인데 아직까지 피자랑 파스타랑 커피 다 한 번도 못 먹었습니다. 지금 처음으로 좀 이탈리아다운 거 먹는 건데 하루 종일 샌드위치만 먹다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고 싶다. 아유, 아직도 한 시간 남았어. 가서 뭐 커피 먹고 다 했는데도 쿠키도 샀어요. 맛있어 보이죠? 그냥 쿠키 맛. 어우, 드디어 왔어, 드디어. 아, 좋다. 버스에서 품, 보는 풍경이 더 좋거든요. 아, 다행히도 걱정했던 거랑 다르게 시간 맞춰서 딱 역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몬테풀차노라는 도시로 떠납니다. 오늘 숙박비, 숙박을 할 곳이고 사십 유로 아꼈으니까 가서 사십 유로만큼 이제 비싼 밥 먹고 그 좋은 숙소 한번 가볼게요.